지금부터 연중 재직자에 대한 국세청 간소화 서비스의 PDF 파일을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홈택스라고 검색하신 후 홈택스에 접속하세요. 다음으로 상단 좌측 메뉴에 조회 발급을 클릭해주세요. 화면 중앙 상단에 있는 연말정산 간소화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화면 중앙 상단에 있는 근로자 카테고리 중 소득세액공제 자료조회 및 발급을 클릭해주세요. 화면 중앙 좌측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통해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의 소득세액공제 자료를 조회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왔습니다. 좌측의 건강보험 탭부터 기부금 탭까지 클릭하여 조회해주세요. 모든 탭을 조회하시고 난 후 상단 우측에 있는 한 번에 내려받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하단에 내려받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통합파일 다운이 완료됩니다. 다운받은 문서는 다음과 같이 다운로드 폴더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연중 재직자에 대한 국세청 PDF 간소화 자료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올해에도 월급날 연말정산 시스템으로 행복한 연말정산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